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잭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어딜까요? 날씨도 무덥고 찌는 더위에 여러분들은 집에서 뭘 하고 계십니까? 일하고 계시나요? 저는 여기 곤지암의 화담숲이라는 곳에 바람 좀 쐬러 왔습니다. 예, 이렇게 무더운데 무슨 숲이냐고. 그래도 숲속에 그늘이 있고, 예, 여긴 너무 이뻐요. 한번 보십시오. 자, 보이시죠? 예. 여기 정말 힐링 됩니다. 예. 뭐, 소나무 정원인데, 이쁜 소나무들이 너무 많아요. 예. 쫙 주위에. 예, 곤지암의 명소입니다.
아빠 쓰레기통 버리다가 온대요.
곤지암의 명소. 예.
아빠 빨리 와.
아, 진짜. 여러분 보십시오. 제 뒤에 소나무 보이시죠? 예. 예, 너무 이뻐요. 아, 이렇게 멋진 소나무들은 보기가 어렵죠. 예. 자, 한번 내려가 봅시다. 여기가 이제 곤지암 화담숲에 저 위에가 정상인데, 전망대에서 좀 내려오면 이렇게 소나무 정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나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소나무 정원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쁜 곳이 많은데. 자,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자, 시원하게 물줄기 내려오는 거. 자, 시원하시죠? 예. 소리 들리시죠? 예, 물 내려가는 거. 아, 저기 그냥 들어가서 샤워하고 싶다. 예. 어우, 시원해, 시원해. 어우, 물만 봐도 시원해요. 그죠? 예. 또 소나무 정원을 지나서 이제 또 이렇게 쭉 내려가게. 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여기 화담숲. 여기 이렇게 전망입니다. 예. 위에서 보면 전망 보이시죠? 예. 그죠. 여기 좀 가려져 있긴 한데, 예, 이렇게. 좀, 야, 좋다, 여기. 소나무 정원. 예. 이쁘죠? 예. 힐링하세요. 예.
자, 오늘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더위를 무릅쓰고, 예, 이렇게 곤지암 화담숲에 와서, 예, 예쁜 그림 담아갑니다. 좋다, 여기 아주. 아, 좋아, 좋아. 소나무들이 그냥 뭐 멋져 보여. 예. 또 여기도 이렇게 또 시원하게 또 물이, 개울이, 아유, 시원하다, 아유, 시원해. 요 근처에 있으니까 아주 시원하네요. 예. 예. 멋있죠? 예. 하세요. 3분 53초. 예. 여기는 그 LG GS, 예, 그쪽 그룹에서 만든 그런 숲이에요. 근데 너무 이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저 밑에 입구에서 모노레일 타고 전망대까지 모노레일 타고 올라오셔서 뭐 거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구경하시면 볼거리가 많습니다. 예, 예. 특히 여기는 <clears throat> 봄, 가을에 오면 정말 좋습니다. 예. 여기 곤지암 리조트도 바로 옆에 있고, 예. 자, 싹 보십니다. 보이시죠? 예. 야, 숲이에요. 예, 숲 속에 그냥 숲. 예. 말 그대로 숲. 예. 자, 예. 아, 여기 보니까 뭐야, 피톤치든지 치돈 피친지 뭔지 하여튼, 야, 이거 막 힐링 되는 거야, 힐링. 아, 오늘은 또 햇볕이 너무 짱짱하게 쬐지를 않으니까 너무 좋아요. 많이 덥지도 않고 숲이라 또 그늘이 많이 져서 선선해요. 밖에는 엄청 덥죠. 도심 한복판은. 근데 이곳은 숲속이라 그렇게 덥지는 않아요, 여러분. 아, 여기 또 개울 물 또 흐르고 좋네. 물소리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예, 아우, 여기 앞에 또, 자, 아, 좋아. 보이시죠? 아, 그림이야, 그림. 예, 그림이야. 자, 물 또 흐르고. 예. 아우, 시원하다, 시원해.
네. 자, 여러분, 송잭이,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짧지만, 예, 힐링 되시고 무더운 여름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라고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송잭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